둔산동 동아쌤입니다. 이제 인서울 공부법 이렇게 했는데, 그럼 결국은 지거국, 지방거점 국립대는 통과를 해야 되니까 문과로 치면 이 등급을 받겠다는 뜻이겠고, 어, 이과로 치면 뭐 이 점 오 등급 정도, 어, 맞아야 인서울 받으시 되겠죠. 뭐 학, 뭐 학원? 학원 아닙니다. 공부방이고 학점은행도 아닙니다. 아, 과외도 안 하셔도 됩니다. 과외하라는 게 아니라, 아, 지식인 만 개 답변하면서 도움되라고 썼더니 이렇게 뭐 광고 안 받습니다. 그러면 다 댓글 달기 싫거든요. 음, 광고 같아요. 어떻게 보면 간접 광고 아니야? 뭐 이렇게 하면 할 말이 없으니까. 수능과 관련 없는 성인입니다. 근데 수능과 관련이 있으니까 이렇게 얘기하겠죠. 관련 있네요. 그, 음, 그쵸? 어? 자, 수험생이 아니라 대학 헌내기입니다. 대학 헌내기인데 이렇게 수험 물어봤으니까 수험생 맞네요. 당연하게도 인정을 못했습니다. 뭐 당연한 건 아니죠. 인정 못하면 이유가 있죠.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자신감, 자존감에 지장이 생겨서 뭐 이렇게 이제 나이 먹어서 철든다 그러죠. 공부해 공부할 때는 철 안 들고. 그러니까 공부는 평생 해야 된다는 걸 이제 알게 되는 거죠. 근데 학창시절에 학습을 할 걸 하는 생각을 지금 한다는 거죠. 뭐 질문 여러 개 썼는데 이게 보통 제가 이런 거 질문 이렇게 써오면 유료 컨설팅 하는데 지금 이거 무료 컨설팅 하는데 질문 자체의 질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아마 시험에 필요한 정보는 다 못 얻을 거예요. 나는 이렇게 질문한 것만 답변하면 끝이니까 진지하게 자세하게 끝도 없거든요. 자세하게 공부법 방법을 제가 오백 단계로 나눠서 이 첨부 파일에다 올려드릴 텐데 엄청 자세합니다. 아, 제가 이십 년 동안 연구한 공부법 영상으로 찍어서 다 올렸는데 엄청 자세하잖아요. 자세하게 알려주세요. 그럼 안 봐요. 너무 자세하다고. 자, 왜 이런 말을 하냐면, 자, 인서울 목표인 수험생의 공부량은 어느 정도 됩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이게 사람마다 다릅니다. 사람마다. 사람마다 다르는데 기본적으로 공부는 그렇습니다. 이제 기본, 기본 중심 공부가 아침 먹고 세 시간, 점심 먹고 세 시간, 저녁 먹고 세 시간, 간식 먹고 두 시간 이렇게 공부하면 뭐 세 시간 잡을 수도 있고 능력에 따라 열두 시간 하면 더 이상 할 수 없습니다. 이걸 지속하느냐가 문제지 이것보다 더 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열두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 많이는 열일곱 시간 하는데 무리가 있어요. 열두 시간. 그러니까 시간은 열두 시간인데 이 열두 시간이 양이 꽉 차야, 양이 꽉 차야 이 양을 더 이상 늘릴 수 없으니까 이걸 질적인 변화를 하게 돼요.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게 학습 누적 기록부예요. 그러니까 학습 누적 기록부는 얼마나 성실하게 꼼꼼하게 기록하느냐에 따라서 일주일 그걸 기록하고, 동아샘, 유튜브에다 동아샘 학습 누적 기록부 이렇게 치시면, 학습 누적 기록부 이렇게 치시면 이거 계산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걸, 이걸 적는다는, 매주 이걸 내가 개선할 방법을 고민한다는 걸 전제로 해서 인서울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이 과정부터 거의 손났다. 중이부터 고이까지는 교과서 자습서 사면 될까요? 그게 쉽지 않죠, 단계가. 이걸 해서 하면 이걸 다 모아서 이렇게 한다고 그러는데, 이걸 다 모아서 이렇게 하려면 이 양이 너무 많아서 불가능합니다. 현재로는. 문제집을 풀래도 내용을 알아야 진도를 나가죠. 이것도 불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공부법 자세히 알려주세요. 자세히. 자, 제가 저 오백 단계 공부법 써갖고 올렸는데, 처음에 우선순위 공부법 좀 보셔야 됩니다. 공부법 모르시는 분은. 그래서 파일, 우선순위 공부법 다 파일로 정리해놨어요. 우선순위 공부법 보시고 본인이 공부를 해가면서 개선을 해야 돼요. 공부법을 배운 다음에 공부를 한다는 건 말이 안 되고, 본인이 누적기록부를 쓰고 공부를 해서 요 부분은 어떻게 처리하지? 요 부분이 정말 힘드네. 그럼 그걸 공부법에서 찾으시면 돼요. 오백 단계에서. 똑같이 공부법 누가 가르쳐달라 그래요. 공부를 해본 적이 없다고. 그러면 가르쳐주면 오답 정리만 열두 가지 정도예요. 등급마다 공부법이 다 달라요. 수준마다 공부법이 다 달라요. 수준마다 다 다르다고요. 그러니까 공부를 하면서 개선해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개선하려는 의지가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근데 가장 기본적인 건 뭐예요? 이렇게 보니까 육 등급이었어요. 자, 마더텅 같은 거, 마더텅 같은 거 기출문제를 사서 마더텅. 이해 안 될 수도 있는데 여기에 뭐라고요? 문제도 있어요. 기본이론. 기본이론 다 해갖고 이십 번 읽고 이십 번? 삼십 번 읽으셔야 될 것 같아요. 육 등급이면. 그 다음에 뭐라고요? 기출문제를 뭐라고요? 다 풀어보고 계속 봐서 한 이십 번 보고. 이거 보면서 해설까지 이십 번을 봐야 돼요. 이렇게 봐서 아, 수능이 이런 게 나오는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공부해야겠구나 하는 게 생겨야 돼요. 이게, 이게 첫 번째. 그랬더니 아, 수학 너무 어려운데 해설 보고 이해가 안 돼요. 이, 이해 안 되는 걸 다 형광펜 쳐서 뭐가 이해 안 되는지를 써놓은 다음에 나중에 기본서에서 이걸 다 찾아봐야 돼요. 기본서에서. 그러니까 공부를 하시라는 게 아니라 시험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시험 문제, 시험 공부의 기본은 기출 문제예요. 정수를. 내신은 뭐라고요? 어, 평가 문제집이고, 평가 문제집을 맞추기 위해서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 보는 거죠. 그 외에도 이게 시작이에요, 시작. 한 공부가 열두 단계면. 그럼 일 단계를 이 사람이 이렇게 기출문제를 삼십 번, 이십 번 이렇게 볼, 볼 것이냐, 볼 수 있느냐. 이건 별개예요.
네? 각 과목 사서. 독서 도움 안 됩니다. 읽을 시간이 없어요. 어? 도서관에 가서 관심 분야 철학책 읽어봐야 수능 보는데 필요 없어요. 자, 당연히 몇 분 걸리고 까먹죠. 왜? 철학이 어려우니까. 내가 배운 게 아니니까. 아? 당연히 개념 생각 안 나죠. 전체가 이해되니까. 지능 딸리는 거 아니죠. 반복해서 보는 거를 해야 되는데 반복을 안 했다는 거죠. 어떤 걸 기초부터 해가지고 반복해서 계속 읽어나가면 당연히 이해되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읽는 건 스무 번이나 스무 번 해야 되는데 스무 번 이상을 읽어야 되는데 서너 번 하고서 어 이게 왜 안 되죠? 그러니까 육 등급 나와요. 수능 공부를 하려는 이유는 학창시절 공부를 아예 하지 않았는데 육 등급이면 순식간에 삼 등급, 이 등급 가능하겠네요. 이 등급까지, 삼 등급, 삼 등급까지는. 자, 대화글을 읽거나 핀트에 어긋난 질문, 그렇게 요약 정리 못하는 거예요. 이해 못하고, 어휘력 부족하고, 여러 번 공부 안 했으니까 어휘력 부족하고, 전반 지식 부족하고, 상식 부족하고, 아니 공부를 안 했으니까 그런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이거 문제될 게 아니지. 공부하면 달라지죠. 자, 어쨌든 인서울을 표준으로 생각해서 공부를 했다면 <clears throat> 이렇게 일 단계는 이건데, 일 단계 공부를 해가면서 누적기록부, 학습 누적기록부를 적어도 한 달 정도, 네 장 정도를 쓴 다음에 지금 상태에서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까요? 하는 게 개선이고, 그러면 도움이 되는데, 개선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춰서 짜지면 할 것 같아요? 못하지. 진짜 죽을 테니까. 짜달라고 해서 짜져갖고 한 해 평생 두 명이거든요. 사십오 일 하니까 수능 점수 이백사십 점 오더라. 얘는 하루에 볼펜 일 점 오 자로 썼어요. 일 점 오 자로. 모나미 볼펜. 이 의지의 차이, <coughs> 죄송합니다. 의지의 차이는 어마어마한 결과의 차이를 나요. 일 분 읽는 거 별거 아닌 것 같죠? 아니요. 다 파생돼요. 왜? 이걸 하려면 개선의 의지를 가져야 되는데 개선이 아니고 정체돼요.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요? 개선의 의지. 내가 이번 주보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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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래서 뭐가 향상돼야 돼요? 몇 개 아는 게 아니라 능력 자체가 향, 향상돼야 돼요. 능력. 오늘은 열 페이지 했으면 한 달 후에는 이십 페이지를 할 능력, 일 년 후에는 이백 페이지를 할 능력이 생겨야 돼요. 그럼 이걸 뭐라고요? 반복 단련해가지고 이걸 꾸준하게 기계적으로 팍팍팍팍 해낼 수 있어야 수능이에요. 생각한 거 없어요. 능력 자체를 키워야 되는데 이 능력을 올리려면 의지가 필요하다고요. 달리 그랬을 때 굉장히 힘들었을 때 한 발 더 가는 의지. 어? 한 번 더 참고 뛰는. 또 힘들어도 참고 뛰는. 그래서 결승전을 통과했더니 어 끝났네 이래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다 소용없어요. 의지가 없으면.
그게 어디 나타나냐고요? 학습누적기록부에. 자, 뭐 공부법 첨부해주고 학습누적기록부 쓰는 틀 첨부해주고 나머지는 골라서 본인이 하시기 바랍니다. 둔산동 동아쌤입니다.